당직이 왔네. 당직이 왔어. 우가 잘 살았냐?
스컬?
어, 이거 내일 아침에 적어야겠다. 야, 우건아, 네가 가서 순찰 좀 털고 와.
선배 이우곤. 알겠습니다.
조용히 하라 그래. 시끄러움하겠으면 조용히 하라 그래.
알겠습니다.
그렇지. 우가 가는 길에 불 좀 꺼줘라.
스컬?
집에 언제 가냐?
저 이제 사 개월 남았습니다.
아, 진짜 존나 부럽다. 저 새끼 자고 있네. 음, 당직사령이야. 갔다 와. 야, 이거 이 새끼 자면 어떡해.
선배 이우곤. 아, 죄송합니다.
다른 당직사령이 자지 마. 네 벌점 맞아. 휴가 잘릴 수도 있다.
어, 알겠습니다.
야, 너 어디 가?
아, 저희 흡연하러 가고 있습니다.
보고를 하고 가야지.
아, 죄송합니다.
너 이름 뭐야?
상병 박민철입니다.
박민철.
선배 박민철.
같이 피자.
알겠습니다.
야, 우가 잠깐 보고 있어라.
알겠습니다. 다녀오십시오. 충성.
아, 몇 시냐?
공육 시 삼십 분입니다.
아우, 우건아 이거 이거 적어라. 네가 좀 적어라. 야, 어제 석식 뭐였냐?
아, 저도 안 먹어서 잘 모르겠습니다.
석식 뭐였지 봐봐.
알겠습니다.
아, 끝났다. 씨, 이거 그냥. 어. 아, 아침 좀 뭘로 할까? 실외?
아, 무조건 실외입니다.
새끼 진짜 싸가지. 실내점을 한다고 방송에.
아, 당신님 실외 좀 먹어 개꿀잼 아닙니까?
아, 실내점을 해. 씨, 귀찮아.
아, 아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실외점을 해. 실내점을 해. 씨. 아, 씨. 꼭 갈 때까지 귀찮게 해요. 씨. 야, 나 방송할게. 씨, 나와. 대대시 통제 전파드린다. 저기 실외 일곱 시 반까지 현관 앞 자율복 슬리퍼 신지 마라. 벌점 준다.